나는 예수님이 좋아요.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 지난주에 큐티했어요. 와, 우리 동이 멋지네. 정말 잘했어. 동이야, 그런데 동이가 큐티하면서 느낀 점을 말해줄 수 있겠니? 음, 매일 하루에 한 번 하나님을 만나니까 하나님이랑 좀 가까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뭔가 좀 좋아요. 그렇구나. 하나님도 우리랑 이야기하는 것을 좋아하신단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큐티를 시작해 볼까? 우리 친구들 큐티책과 볼펜 준비됐나요? 자, 오늘은 구월 이십삼일 수요일 칠십육 쪽을 펴세요. 칠십육 쪽 모두 폈나요? 그리고 큐티하기 전에 먼저 기도해야 하는 거 알죠? 전도사님이 기도할 텐데 오늘은 친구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보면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소리 맞춰서 전도사님과 함께 읽으면서 기도해요. 시작! 사랑의 하나님, 이제 큐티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제목이 뭔가요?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 백성. 음, 누가 불렀는데 대답하지 않았던 말일까요? 맞아요. 하나님이 불렀는데 대답하지 않은 백성들이래요. 자, 우리 본문을, 성경을 읽을 때는 몇 번 읽으라고 했죠? 맞아요. 세 번이에요. 자, 세 번 천천히 읽을 텐데 오늘 첫 번째로 읽으면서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 백성? 왜 듣지 않았지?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내 모든 종 예언자들을 너희에게 거듭 보내면서 말했다. 너희는 각자 자기의 악한 행동에서 떠나 너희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다른 신들을 추종해 그들을 섬기지 말라. 그러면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땅에서 너희가 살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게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들은 자기들에게 명령한 그들 조상의 명령을 지켰지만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보라, 내가 선포한 모든 재앙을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릴 것이다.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했으나 그들이 듣지 않았고 내가 그들을 불렀으나 그들이 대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자, 불러도 대답하지 않는 백성, 불순종했다는 말에 전도사님이 줄을 그어볼게요. 네, 파란색으로 그어진 줄이 다 불순종했다는 거예요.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않고 듣지도 않았다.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했으나 그들이 듣지 않았고 내가 그들을 불렀으나 그들이 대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왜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까요? 아니, 하나님의 어떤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을까요? 생각하면서 우리 두 번째 한번 읽어보아요. 자, 이번에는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조금 하나님의 목소리처럼 두껍게 한번 해볼까요? 시작. 내가 내 모든 종 예언자들을 너희에게 거듭 보내면서 말했다. 너희는 각자 자기의 악한 행동에서 떠나 너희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다른 신들을 추종해 그들을 섬기지 말라. 그러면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땅에서 너희가 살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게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들은 자기들에게 명령한 그들 조상의 명령을 지켰지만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보라, 내가 선포한 모든 재앙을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릴 것이다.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했으나 그들이 듣지 않았기 때문이고 내가 그들을 불렀으나 그들이 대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어떤 말씀에 불순종했는지 보았나요? 네. 악한 행동에서 떠나고 너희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다른 신을 추종하다는 말은 힘을 가진 사람이나 자기를 믿는 사상을 열심히 따르는 것이거든요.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말하는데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겨라, 바르게 살아라 이렇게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단 말이에요. 음, 자, 마지막 세 번째 읽을 때 한 번 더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어떤 뜻인지 생각하면서 한번 읽어봐요. 하나님 목소리를 두껍게 한다. 시작. 내가 내 모든 종 예언자들을 너희에게 거듭 보내면서 말했다. 너희는 각자 자기의 악한 행동에서 떠나 너희 행위를 올바르게 하고 다른 신들을 추종해 그들을 섬기지 말라. 그러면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 땅에서 너희가 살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내게 귀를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다.
레갑의 아들 요나답의 자손들은 자기들에게 명령한 그들 조상의 명령을 지켰지만 이 백성은 내게 순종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다. 보라, 내가 선포한 모든 재앙을 유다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내릴 것이다. 이는 내가 그들에게 말했으나 그들이 듣지 않았고 내가 그들을 불렀으나 그들이 대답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아멘. 자, 조금은 이해가 되나요? 자, 그 다음 이제 말씀 아랫부분 한번 볼까요? 말씀 씨앗. 오늘 말씀이 어떤 뜻이었는지 전도사님 읽으며 설명해 줄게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순종의 교훈을 깨닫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끊임없이 예언자들을 보내어 우상을 섬기지 말고 악한 길에서 떠나라는 말씀을 전하셨어요. 하지만 그들이 듣지 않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답하지도 않았어요. 결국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재앙과 심판을 받게 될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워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부르심에 대답하지 않는 백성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재앙을 피할 수가 없어요. 특별히 오늘 여기에 영어 단어 한번 볼까요? 어, 어렵지요. 자, 이 영어 단어는요, listen 이라고 읽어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listen. 한 번 더. listen. 맞아요. listen. 이 listen이란 뜻은요, 듣다. 누구의 말씀을 듣다는 걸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주의 깊게 잘 듣다가 바로 listen 이라는 말이에요. 같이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listen. 네, 영어 단어 하나 배웠네요. 자, 오른쪽으로 넘어가서 말씀 새싹을 볼게요. 말씀을 읽고 빈칸을 채워보세요. 아까 우리 친구들과 함께 세 번이나 읽었기 때문에 여기에 답을 알 수 있을 거예요. 혹시 잘 몰라도 전도사님이 가르쳐 줄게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여기 빈칸에 들어갈 말, 적당한 말이 무엇인지 생각하면서 한번 적어보세요. 적을 때는요, 여기 보면 십오 절, 십육 절, 왼쪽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 십오 절과 십육 절을 보면 어떤 답이 들어갈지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잠깐 시간 줄 테니까 친구들 한번 적어보세요. 자, 기록했나요? 음, 조금은 쉽지 않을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의 힘으로 해보세요. 우리 동이도 한번 써봐요. 네.
자, 한번 볼게요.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땡 기울이지 않고 땡땡땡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뭘로 듣죠? 기역으로 시작되는 거. 그렇죠. 맞아요. 바로 귀 기울이지 않고 디귿, 지읒, 디귿. 무엇일까요? 우와, 맞게 쓴 친구들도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전도사님이 적어볼게요. 와, 듣지도 맞은 친구 있나요? 예. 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어요. 누가요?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들. 하지만 레갑 족속이 나오네요. 십육 절에 레갑 족속의 자손은 땡땡에 땡땡에 땡땡 했어요. <laughs> 아, 무슨 말이죠? 네, 땡땡의 땡땡에 땡땡. 앞에 지읒, 시옷, 미음, 리을, 시옷, 지읒. 십육 절을 보면 답을 쓸 수 있겠죠? 혹시 다 썼나요? 전도사님이 한번 써볼 테니까 친구들이 쓴 거랑 같은지 한번 보세요. 조상, 명령, 순종. 맞나요? 와, 다 맞은 친구 축하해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레갑 족속의 자손은 조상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와우, 잘했어요. 혹시 틀려도 괜찮아요. 자, 한번 바꿔서 써놓으세요. 자, 그래요. 유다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도 않고 듣지도 않았지만 레갑 족속의 자손은 조상의 명령에 순종했어요. 우리 친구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잘 기울이나요? 순종하나요? 네, 혹시 잘 안 들었다면 이제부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연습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 큐티하면서 하나님 말씀 듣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아랫부분에 보면 띠리리리띠 네, 좋아하는 사다리 타기가 나왔네. 자, 말씀 열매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무조건 순종하며 달려가는 순종대장은 몇 번째 어린이일까요? 자, 어떤 친구가 순종대장 어린이인 것 같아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중에 골라보세요. 자, 여기 보면 성경책도 있고 게임도 있고 돈도 있고 먹을 게 있어요. 어디에 도착해야 순종대장일까요? 그럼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좋아서 하나님 말씀으로 달려가는 순종대장. 게임, 어, 게임에 달려가면 안 돼요. 돈을 쫓아가도 안 되고, 네, 먹을 것도 안 돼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도착해야 할 수 있는 어린이는 몇 번일까요? 한번 여러분 체크 한번 해보세요. 나는 몇 번일 거야?
우리 동이는, 동이는 몇 번을 선택할 거예요? 음, 전도사님 저는요, 음, 삼 번? 삼 번이 마음에 드네요. 삼 번이 순종대장일 것 같아요. 오, 그래요. 동이가 맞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일 번부터 전도사님 따라 내려갈 테니까 친구들도 한번 따라와 보세요. 자, 갑니다. 출발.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리디리 띠리디리디띠. 어, 여기서는 동그랗게 말하겠어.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 오! 띠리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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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 어, 일 번 친구는 게임을 따라가는 친구네요. 땡이었어요. 일 번 고른 친구 틀렸어요. 자, 다시 이 번. 이 번 친구는 어디로 갈까요? 띠리디리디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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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디리. 어? 어디로 가야 돼요? 여기로 가야 되죠. 띠리디리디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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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디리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어이구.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어, 좀 복잡하네요. 띠리디, 어, 한 바퀴 돌고. 띠리디리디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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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디리 띠리디리디리디리디띠 띠리디리 띠리디리디띠 어, 띠리디리디띠 띠리디리디띠. 어, 이번 친구는 돈을 쫓아가는 친구였어요. 자, 드디어 삼 번. 동이가 삼 번을 골랐죠. 삼 번 친구는 무엇일까요? 자, 가봅니다. 출발! 띠리디리 띠리디리 띠 띠리디리 띠리 띠 띠리디리 띠리디리 띠 띠리디리 띠 띠리디리 띠 띠리디리 띠 띠리디리디리디리 띠. 예! 삼 번의 친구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가는, 달려가는 순종 대장이었어요. 동이 승리! 그렇다면 마지막 친구는 어딜까요? 마지막 친구는 바로 먹을 것 쫓아가는 친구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친구는 몇 번 친구처럼 되고 싶어요? 몇 번 친구였나요? 그동안 게임, 돈, 먹을 걸 쫓아갔다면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는 순종 대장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말씀 마지막 기도하기. 자, 기도하기 들어가기 전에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어떤 걸 순종하고 싶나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는 오늘 집에 있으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처럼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겠어요. 이런 결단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하거든요. 동이, 우리 동이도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어요? 음, 근데 전도사님, 왜 엄마 아빠한테 순종하는 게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아, 동이가 그게 궁금하구나. 하나님은 부모님 말씀에 잘 듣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할까요? 부모님 말씀을 잘 안 듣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할까요?
당연히 부모님 말씀을 잘 듣는 어린이가. 맞아요. 성경에도 부모님께 순종하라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오늘 하루 하나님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가 되기로 결단하면서, 자, 기도하기 들어갈 거예요. 기도하기. 하나님 같이 함께 어, 읽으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기쁘게 따르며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정말 잘했어요. 오늘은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처럼. 자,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이렇게 큐티를 했어요. 이번 주 동안 매일 여러분이 스스로 계속 해보는 거예요. 하루에 한 번 하나님과 함께 파이팅!